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 870 EVO 500GB SSD를 속도, 성능, 활용법까지 샅샅이 파헤쳐 볼까요? SATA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이 SSD는 빠른 속도와 안정적인 성능이 장점이라 데스크탑이나 노트북 모두에 딱이에요. 제가 직접 써보니까 대용량 파일 작업이나 게임 로딩 속도 향상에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게다가 5년 제한 보증까지 되니까 안심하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사용자들의 생생한 후기를 통해 870 EVO 500GB의 매력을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SSD 교체는 정말 신세계였어요. 부팅 속도가 10초 만에 뚝딱, 게임 로딩도 엄청 빨라졌거든요. 먼저 데스크탑 SSD 수명이 다해서 870 EVO 500GB로 바꾼 분 후기인데요. 기존 SSD보다 훨씬 빠르고 안정적이라 만족스럽대요. 특히 게임 로딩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져서 게임할 맛이 난다고. 삼성 SSD는 워낙 유명해서 믿음이 가는데 5년 제한 보증까지 되니 더 안심이라는 이야기도 덧붙여 주셨네요. NAS에 870 EVO 500GB를 쓰려고 구매한 분도 계세요. 24시간 돌아가는 NAS는 안정성이 중요한데 삼성 SSD는 내구성이 좋아서 선택했대요. 발열도 적고 속도도 안정적이라 대용량 파일 전송도 빠르고 NAS 성능도 향상됐다고 하네요. 다만 NAS 호환성 문제는 미리 확인해보는 게 좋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전반적으로 아주 만족스럽다는 평입니다. SSD 끝판왕, 삼성 870 EVO 500GB 솔직 리뷰, feat, 속도, 활용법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추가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